안녕하세요.
시작하신 거예요?
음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루비오 모노코트의 문양호 부장입니다.
배대현 과장입니다.
자, 오늘은 또, 또 질문이 왔어요.
네, 어.
그 착색제 중에 그 블랙하고 퓸 인텐스하고 아, 도저히 모르시겠대.
음. 블랙하고 퓸 인텐스. 아, 아.
그 퓸 인텐스는 말 그대로 fume이니까 좀 고자 효과 내는 거에 좀 가깝지 않을까.
음, 네.
그래서 또 한번 질문이 왔으니까 테스트를 해봐야죠.
해봐야죠.
음.
해보면 되죠. 네.
그래서 요번에는 이게 이제 자작, 자작 합판입니다.
음, 네.
자작 합판에다가 반 나눠서 한쪽은 퓸 인텐스, 한쪽은 블랙, 두 가지를 칠해서 색깔이 어떻게 나타나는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한쪽은 블랙. 음. 음, 알겠습니다.
판 갈라주세요.
반을 그러면 자, <clears throat> 뭐, 요 정도가 반이겠죠?
아, 대충 하세요.
<laughs> 자, 반을 갈라서
자, 저는 블랙 하겠습니다.
저는 퓸 인텐스, 요게 블랙입니다.
예.
예.
자, 흔들어 주세요.
자, 이 나노는 뭐 사용 방법이 어떻게 알아서.
알았어. 아, 앞에 동영상 보면 여러 가지 많이 나와요.
네. <laughs> 자, 저도 장갑을 끼고.
잽싸게 해야지.
네. 그러면 오,
저는 알엠씨 패드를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.
저도 패드를 사용해서
예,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, 이게 수성이다 보니까 샌딩을 잘 해놔도 그스름이가 일어서요.
어,
그래서 그스름이를 죽일 겸 해서 알엠씨 패드를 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지금 저는 퓸 인텐스를 바르고 있고요. 오, 이거 뭐 한 방에 끝나겠는데요. 몇 번이나 발라야 되죠?
어, 한 번만 바르면 되는데, 어, 문제는 두 번 이상 바르지 말라는 거예요.
네. 음,
두 번 이상 바르게 되면은 이 아무래도 색소 안료니까 이게 두께가 도막이 생겨요. 그러면 나중에 오일로 마감했을 때 결정적으로 오일이 침투를 못해서 셀룰로스 분자 결합하는데 방해가 될 거라는 겁니다.
네. 음,
그래서 본사에서 이야기로는 두 번 이내.
두 번, 두 번이네.
네. 제가 좀 작업 여러 번 해봤는데 한 번 칠하나 두 번 칠하나 그런 그런 거더라고.
뭐 이것도 닦아줘야 되나요?
안 닦습니다. 그래서 면을 좀 최대한 그 고르게 하는 게 중요해요.
아,
나 끝.
저도 끝입니다.
이거 쓰세요, 이거, 이거.
아니 뭐 완벽하죠.
응.
어, 이렇게 그냥 눈으로 봐서는, 육안으로 봐서는 색상을 잘 모르겠어요.
예. 좀 카메라에서는 좀 표가 날까?
음,
좀 말라야죠, 이게.
그래요? 얼, 얼마나 말려야 되나요?
십오 분 이내에 다 말라요.
음,
좀 놔둘까요?
좀, 좀 놔둬볼까요?
네.
아, 좀 마르니까 색이 좀 틀리네요.
조금 달라지네요.
음. <clears throat>
블랙은 역시 블랙은 블랙이다.
음. 조금 연한 것 같긴 해요.
이거 잠깐만요. 아, 죄송. 안 되네.
음.
<laughs> 안 발라진 것 같아서 발라봤더니 나무가 그렇게 생겼습니다.
아, 제가 또 그렇게 그냥 쉽게 쉽게 안 합니다.
예. <laughs>
네. 자,
음. 자, 자, 이게 블랙입니다.
이건 퓸인텐스. 어, 육안으로는 네, 조금 이긴 해요.
차이가 좀 있긴 해요.
네.
네, 예.
블랙은 진짜 블랙이고, 네, 퓸 인텐스는 약간 좀, 좀 블랙보다는 좀 조금 연하다고 해야 되나?
예. 핀도. 예. 근데 저다가 투명을 바른다든지 아니면은 또 다른 컬러를 발라보면은 또 색깔이 또 바뀔 것 같긴 한데.
네. 선을 한번 띄워볼게요.
네.
띄워봐서 자 보세요.
자, 저게 잠깐 조금, 조금만 뒤로 빼보시죠. 자작합판입니다, 이거. 자작합판은, 자작나무는 자작나무는 나무 결이 극명하게 드러나요.
네.
그래서 이걸 싫어하는 분들이 계셔.
음.
그래서 그 검게 착색을 했고요.
네.
이게 블랙으로 착색한다는 게 참 말은 쉽지 안 쉽거든요.
그쵸.
근데 지금의 경우를 보면은 이 블랙과 인텐스, 퓸 인텐스, 어, 잘 모르겠습니다.
음.
자작합판에서는 거의 뭐 비슷하게 나와요.
음, 비슷한 것 같아요.
네, 네.
다른 제품에 다른 뭐 오크라든지 다른 거에서는 모르겠는데 일단 자작합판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.
네.
그래서 이게 오일을 발라도 결과물이 똑같지 않을까.
음.
아, 중간에 말이 엉뚱한 데로 샜는데 이 무늬 결이 나오는 거가 보기 싫다, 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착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착색을. 네.
착색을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
그렇죠.
꼭 루비오 모노코트 오일로 마감을 하셔야 됩니다.
오일을 또. 그렇죠.
네. 자, 오늘은 착, 나노 착색제 퓸 인텐스와 퓸 인텐스 블랙 두 가지를 색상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.
네. 블랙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